여러분, 오늘은 견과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라고 믿고 손에 쥐어 드시는 그 한 줌이 어떤 분들께는 신장을 조금씩 지치게 만드는 습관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사십오 년 가까이 노년 환자들을 진료해온 내과 의사 최도윤입니다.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저는 과자도 안 먹고 빵도 안 먹고 대신 견과류만 챙겨 먹었는데 왜 수치가 나빠졌나요? 그 질문 앞에서 저는 늘 같은 생각을 합니다. 신장은 착한 음식과 나쁜 음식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들어오는 양과 몸의 상태를 따질 뿐입니다. 어떤 연구는 육십 세 이후에서 신장 기능이 눈에 띄게 떨어지는 흐름을 보여줍니다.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방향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장의 거름망이 서서히 줄고 여과 속도도 느려지며 칼륨과 인 같은 성분을 처리하는 힘이 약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견과류는 영양이 촘촘한 만큼 특정 성분도 촘촘합니다. 젊을 때는 남는 것을 잘 걸러내던 몸이 어느 순간부터는 남는 것을 쌓아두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는 같은 습관이 다른 결과를 만듭니다. 신장은 오래 쓴 정수기 필터와 비슷합니다. 새 필터는 미세한 찌꺼기도 잘 걸러냅니다. 하지만 오래 쓰면 구멍이 막히고 안쪽에 찌꺼기가 눌어붙어 제 일을 힘겹게 합니다. 신장 속 사구체라는 미세한 거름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거름망이 약해지면 피를 걸러내는 속도가 떨어지고 몸 안에서는 세 가지 변화가 자주 시작됩니다. 칼륨이 쌓여 심장 리듬이 흔들릴 수 있고 물 조절이 안 되어 붓기가 생길 수 있으며 노폐물이 쌓여 피로와 가려움, 입맛 변화 같은 신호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신호가 너무 흔해서 대개는 나이 탓으로 넘겨버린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한 가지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겁을 주기 위해 말하지 않겠습니다. 대신 여러분이 찬장을 열었을 때 무엇을 덜고 무엇을 남겨야 하는지 판단할 기준을 세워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기준은 아주 단순합니다. 지금 내 신장이 감당할 수 있는 양과 방식으로 먹는가, 아니면 좋은 성분이라는 말만 믿고 과하게 밀어넣는가. 이 차이가 십 년 뒤의 삶을 가릅니다. 우리가 흔히 겪는 가장 큰 오해는 이것입니다. 몸에 좋다는 말은 언제나 옳고 많이 먹을수록 더 좋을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그 믿음은 더 단단해집니다. 젊을 때는 무리해도 버텼으니까요. 그런데 신장은 기억합니다. 젊을 때의 과로, 수분 부족, 짠 음식, 약물 사용, 그리고 지금의 과한 건강 습관까지 모두 합산해서 반응합니다. 그래서 진료실에서 만나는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저는 술도 안 마시고 담배도 안 피우고 대신 견과류만 챙겨 먹었어요. 그런데 왜 콩팥 수치가 나빠졌죠? 이 질문에는 억울함이 담겨 있습니다. 열심히 관리했는데 결과가 좋지 않으니 당연합니다. 하지만 관리의 방향이 항상 몸의 현실과 맞아떨어지지는 않습니다. 신장은 나이가 들수록 처리 용량이 줄어드는 장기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여전히 젊은 시절의 기준으로 음식을 선택한다는 점입니다. 견과류 한 줌이라는 말은 참 모호합니다. 어떤 분은 손바닥 가득을 한 줌이라 하고 어떤 분은 하루에 두세 번을 나눠 드시기도 합니다. 게다가 견과류는 씹지 않고 삼키기 쉬워 실제 섭취량을 스스로 인식하기도 어렵습니다. 이렇게 쌓인 양은 하루 이틀에는 문제가 없어 보여도 몇 달 몇 년이 지나면 신장의 부담으로 남습니다. 또 하나의 오해는 검사 수치에 대한 안심입니다. 건강검진에서 크레아티닌이 정상 범위라는 말을 들으면 대부분 마음을 놓습니다. 하지만 노년층에서는 근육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신장이 이미 지쳐 있어도 수치가 그럴듯하게 나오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여과 능력이 서서히 떨어지고 있는 상태가 이어집니다. 이때 칼륨이나 인, 특정 미네랄이 많은 음식을 매일 반복해서 섭취하면 신장은 숨 돌릴 틈이 없습니다. 현장에서 자주 보는 장면이 있습니다. 붓기가 생기고 소변이 탁해져도 물을 덜 마셔서 그렇다고 넘깁니다. 다리에 힘이 빠지고 쉽게 피곤해져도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심장이 두근거리는 날이 있어도 스트레스 탓으로 돌립니다. 하지만 이런 신호들이 하나로 모이면 신장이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 경고가 조용하다는 점입니다. 통증이 없으니 위험하지 않다고 착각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신장 관리는 열심보다 방향입니다. 무엇을 더 먹느냐보다 무엇을 덜 먹느냐가 먼저입니다. 특히 몸에 좋다는 말로 포장된 음식일수록 지금 내 몸이 감당할 수 있는지 한 번 더 물어야 합니다. 견과류도 예외가 아닙니다. 오늘 이야기의 출발점은 바로 여기입니다. 신장을 위한다고 믿었던 습관이 어느 순간부터는 신장을 시험하는 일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그 인식이 바뀌어야 다음 이야기가 의미를 가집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잊지 못하는 장면은 검사 수치보다도 사람의 표정입니다. 수치가 나빠졌다는 말을 들은 순간 많은 어르신들의 얼굴에는 당혹감과 억울함이 동시에 떠오릅니다. 특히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일수록 그 감정은 더 큽니다. 경기도에 사시는 일흔세 세 이명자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손주를 돌보느라 늘 바쁘셨고 본인은 늘 뒷전이던 분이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부터 아침에 눈을 뜨면 얼굴이 조금씩 붓는 느낌이 들었다고 하셨습니다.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전날 짜게 먹어서 그렇겠거니 했습니다. 그분은 몇 년 전부터 매일 아침 식탁 위에 견과류 접시를 올려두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몸에 좋다는 방송을 보고 시작했다고 하셨습니다. 과자 대신 견과류, 간식 대신 견과류, 출출할 때도 견과류였습니다. 하루에 한 줌이 아니라 생각해보면 서너 번은 손이 갔다고 털어놓으셨습니다. 본인은 아주 건강한 선택을 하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머리를 감는데 머리카락이 유난히 많이 빠지는 것이 느껴졌고 입안에서 쇠맛 같은 낯선 맛이 맴돌기 시작했습니다. 손톱에는 희끗한 줄이 생겼습니다. 그래도 병원에 오기까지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설마 음식 때문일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검사 결과를 보니 신장 여과 수치가 눈에 띄게 떨어져 있었습니다. 아직 투석을 이야기할 단계는 아니었지만 분명히 경고등이 켜진 상태였습니다. 저는 생활 습관을 하나하나 짚어 내려갔습니다. 수분 섭취, 약 복용, 식사 내용, 간식까지 모두 물었습니다. 그제야 견과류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어르신은 오히려 안도하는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건 몸에 좋은 거잖아요, 선생님. 저는 그 순간이 가장 어렵습니다. 좋은 의도로 한 선택이 결과적으로는 부담이 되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차분하게 설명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신장을 정수기 필터에 비유했습니다. 필터에 좋은 물만 넣어도 양이 지나치면 필터는 막힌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특히 오래 쓴 필터일수록 더 그렇습니다. 어르신의 신장은 이미 오랜 세월 일을 해온 상태였고 거기에 매일 영양이 농축된 견과류가 반복적으로 들어오면서 배출이 따라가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그제야 어르신의 표정이 바뀌었습니다. 아, 그래서 그랬구나 하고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 깨달음의 순간은 늦었지만 다행히 돌이킬 여지는 남아있었습니다. 이 사례가 특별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런 분들은 한두 분이 아닙니다. 대부분은 나쁜 음식을 드신 게 아니라 좋은 음식이라 믿고 과하게 드신 경우입니다. 이 지점에서 중요한 교훈이 하나 나옵니다. 신장은 선의를 판단하지 않습니다. 들어온 양과 처리 능력만을 계산합니다. 그래서 어떤 음식이든 특히 농축된 식품일수록 노년의 몸에는 기준이 달라져야 합니다. 이 사실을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실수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신장을 지치게 만듭니다. 이제 여기서 반드시 바로잡아야 할 상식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신장이 나빠지는 이유를 짠 음식이나 단백질 과다로만 생각합니다. 물론 그것도 중요한 요인입니다. 하지만 진료 현장에서 보면 의외로 자주 놓치는 원인이 따로 있습니다. 바로 몸에 좋다는 이름으로 포장된 고농축 식품을 매일 반복해서 먹는 습관입니다. 견과류는 대표적입니다. 자연에서 왔고 소량으로도 영양이 풍부하다는 이유로 안전하다고 여겨집니다. 그러나 신장의 관점에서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신장은 균형의 장기입니다. 어떤 성분이든 일정 범위를 넘으면 배출해야 하고 그 과정에서 에너지를 씁니다. 젊을 때는 이 여유가 큽니다. 남는 미네랄은 소변으로 잘 빠져나가고 하루 이틀 과해도 회복이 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여과 능력이 떨어지면서 상황이 달라집니다. 같은 양을 먹어도 배출 속도가 늦어지고 그 사이에 몸속에 쌓입니다. 이때 칼륨, 인, 셀레늄 같은 성분은 특히 문제가 되기 쉽습니다. 몸에 꼭 필요한 성분이지만 신장이 약해진 상태에서는 조금만 많아도 부담이 됩니다. 또 하나의 오해는 증상이 없으면 괜찮다는 생각입니다. 신장은 웬만큼 망가질 때까지 통증을 거의 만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얼굴이 붓고 다리가 무겁고 소변이 탁해져도 대수롭지 않게 넘깁니다. 밤에 심장이 두근거려도 피곤해서 그렇겠거니 합니다. 하지만 이런 신호들은 신장이 이미 조용히 항복을 준비하고 있다는 표시일 수 있습니다. 특히 견과류처럼 성분이 농축된 식품을 매일 드시는 분일수록 이런 변화가 서서히 나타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많은 분들이 건강검진 수치를 절대적인 기준으로 믿습니다. 크레아티닌이 정상이라 들으면 안심합니다. 하지만 노년층에서는 근육량 감소로 인해 수치가 낮게 나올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정상처럼 보이지만 실제 여과 능력은 떨어져 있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수치 하나만 보지 말고 몸의 변화를 함께 보라고 말씀드립니다. 붓기, 소변량과 색, 피로감, 입맛 변화 같은 작은 신호들이 더 정직할 때가 많습니다. 결국 잘못된 상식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몸에 좋은 음식은 많을수록 좋다는 생각, 자연식은 무조건 안전하다는 믿음, 증상이 없으면 괜찮다는 판단, 수치 하나로 모든 것을 평가하려는 태도, 이 네 가지가 합쳐지면 신장은 가장 먼저 지칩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이라면 지금까지의 습관을 자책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이제부터는 기준을 바꿔야 합니다. 신장을 위한 식습관은 더하기가 아니라 줄이기에서 시작된다는 사실, 그리고 그 줄이기는 정보보다 몸의 상태를 기준으로 해야 한다는 점을 마음에 새기셔야 합니다. 이 인식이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한 준비입니다. 이제부터는 원리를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왜 어떤 견과류는 신장을 더 괴롭히고 왜 같은 견과류라도 노년의 몸에서는 결과가 달라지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신장은 단순히 소변을 만드는 기관이 아닙니다. 혈액 속 노폐물을 걸러내고 수분과 전해질의 균형을 맞추며 혈압과 뼈 건강까지 관여하는 정교한 조절 장치입니다. 이 모든 기능의 중심에는 사구체라는 미세한 여과 구조가 있습니다. 현미경으로 봐야 할 정도로 작은 이 구조들이 수십만 개 모여 하루 종일 피를 걸러냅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이 사구체의 수가 줄고 남아있는 사구체도 탄력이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젊을 때는 여과망이 넓고 촘촘해서 칼륨이나 인, 미네랄이 조금 많아도 금방 배출됩니다. 하지만 노년의 신장은 여과망이 좁아지고 흐름도 느려집니다. 이 상태에서 특정 성분이 많은 견과류를 반복해서 섭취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쉽게 말해 좁아진 하수구로 많은 물과 찌꺼기를 한꺼번에 흘려보내는 상황이 됩니다. 처음에는 넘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내부에서는 압력이 계속 쌓입니다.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이 칼륨과 인입니다. 칼륨은 근육과 심장 박동에 꼭 필요한 미네랄이지만 신장이 약해지면 배출이 늦어져 혈액 속에 쌓이기 쉽습니다. 일정 수준을 넘으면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고 이유 없는 무기력과 다리 힘 빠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인 역시 뼈와 에너지 대사에 중요한 성분이지만 신장이 인을 제때 걸러내지 못하면 혈액 속 농도가 올라가고 이를 낮추기 위해 몸은 뼈에서 칼슘을 끌어옵니다. 그 결과 신장은 더 지치고 뼈는 약해지는 이중 부담이 생깁니다. 여기에 견과류의 특성이 더해집니다. 견과류는 소량으로도 에너지와 미네랄이 농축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장점이기도 하지만 여과 능력이 떨어진 신장에는 단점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종류를 같은 양으로 반복해서 먹는 습관은 특정 성분을 지속적으로 밀어넣는 결과를 낳습니다. 신장은 하루 이틀은 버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몇 달, 몇 년이 지나면 그 부담은 서서히 기능 저하로 이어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신장은 혼자 일하지 않습니다. 심장, 혈관, 장과 서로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장 기능이 떨어져 변비가 생기면 노폐물이 장에서 빠져나가지 못하고 다시 혈액으로 흡수됩니다. 그 노폐물의 최종 처리장은 신장입니다. 즉 장이 막히면 신장은 두 배로 일해야 합니다. 노년기에 견과류를 과하게 먹으면서 물 섭취가 부족한 경우 변비와 신장 부담이 동시에 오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모든 원리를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노년의 신장은 양과 속도에 매우 민감한 장기이며 농축된 음식을 반복적으로 넣으면 반드시 부담이 누적됩니다. 그래서 어떤 견과류가 좋고 나쁘다를 넘어 왜 그런 결과가 나오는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원리를 이해하면 선택이 달라지고 선택이 달라지면 신장은 숨을 돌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다음 이야기에서 구체적인 견과류를 하나씩 짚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제 한 사람의 이야기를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숫자와 원리만으로는 마음이 움직이지 않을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부산에 사시는 일흔한 살의 정경호 어르신은 평생을 현장에서 일해 오신 분이었습니다. 은퇴 후에는 특별히 아픈 곳도 없었고 동네 사람들 사이에서는 건강한 축에 속했습니다. 다만 몇 해 전부터 아침에 신발을 신으려면 발등이 조금 붓는 느낌이 들었고 오후가 되면 다리가 무거워져 자주 쉬어야 했습니다. 본인은 나이가 들면 다 그렇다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분이 병원을 찾은 계기는 아주 사소한 일이었습니다. 건강검진에서 소변에 거품이 많다는 말을 들은 겁니다. 특별한 증상이 없으니 그냥 지켜보자는 권유를 받았지만 마음 한켠이 불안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진료실에서 생활 습관을 묻자 어르신은 오히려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요즘 건강식만 합니다. 아침마다 견과류 챙겨 먹고 고기도 줄이고요. 실제로 그분의 식단은 겉보기엔 모범적이었습니다. 문제는 그 견과류의 종류와 양이었습니다. 어르신은 방송에서 본 내용을 믿고 매일 같은 견과류를 큰 숟가락으로 두 번씩 드셨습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라 거의 이 년 가까이 이어진 습관이었습니다. 그 사이 수분 섭취는 줄어들었고 변비도 잦아졌습니다. 저는 검사 결과를 놓고 차분히 설명드렸습니다. 아직 심각한 단계는 아니지만 신장이 분명히 지쳐있는 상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순간 어르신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건강하려고 한 일이 오히려 부담이 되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데 시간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우리는 식습관을 하나씩 조정했습니다. 무조건 끊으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양을 줄이고 종류를 바꾸고 시간을 나눴습니다. 물을 마시는 습관도 다시 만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어르신 스스로 몸의 변화를 기록하게 했습니다. 붓기가 어떤 날 심해지는지, 소변색은 어떤지, 피로는 언제 심해지는지 매일 메모하게 했습니다. 한 달쯤 지나자 변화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신발을 신을 때 발등의 압박감이 줄었고 오후에 무거움도 덜했습니다. 무엇보다 어르신이 먼저 느낀 건 몸이 덜 답답하다는 감각이었습니다. 세 달 뒤 다시 검사했을 때 수치는 극적으로 바뀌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더 나빠지지 않았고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저는 이 결과를 매우 중요하게 봅니다. 신장은 단기간에 회복을 증명하는 장기가 아닙니다. 대신 부담을 줄였을 때 가장 먼저 보여주는 신호는 진행이 멈추는 것입니다. 그 정지의 순간이 있어야 다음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어르신은 그제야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이제 알겠습니다. 좋은 것도 제 몸에 맞게 먹어야 하는 거군요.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기적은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대신 방향이 맞으면 몸은 조금씩 반응합니다. 신장은 특히 그렇습니다. 조용히 일하고 조용히 망가지지만 조용히 숨을 돌릴 기회도 줍니다. 그 기회를 만드는 것은 대단한 약이 아니라 매일의 선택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신장은 묵묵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신장이 더 오래 버틸 수 있도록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생각보다 소박합니다. 그 소박함이 쌓여 어느 날 삶의 무게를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이 일을 오래 하다 보면 의사로서 마음이 무거워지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병이 너무 늦게 발견됐을 때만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힘든 순간은 환자가 정말로 애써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입니다. 누구보다 성실했고, 누구보다 건강을 챙겼고, 누구보다 가족을 생각하며 살아온 분들이 오히려 잘못된 방향의 노력 때문에 몸을 해치고 있다는 걸 알려야 할 때 그 말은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 저는 그럴 때마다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내가 이 말을 하지 않으면 이분의 신장은 더 버틸 수 있을까? 진료실에서 견과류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저는 잠시 숨을 고릅니다. 좋은 의도로 시작한 습관을 멈추게 하는 일은 생각보다 큰 용기가 필요합니다. 어떤 분은 평생 믿어온 상식을 부정당했다고 느끼고 어떤 분은 그동안의 노력이 헛수고가 된 것 같아 허탈해합니다. 특히 연세가 많을수록 이런 감정은 더 깊습니다. 나이 들어서 뭔가를 새로 바꾸는 일 자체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마음을 알기에 저는 절대 다그치지 않습니다. 대신 왜 그런 선택이 지금은 부담이 되는지 몸의 변화와 연결해 천천히 설명합니다. 의사로서 느끼는 또 하나의 무게는 책임입니다. 방송과 인터넷에는 수많은 건강 정보가 넘쳐납니다. 누군가는 그 정보를 믿고 식탁을 바꿉니다. 그런데 그 정보는 대개 평균을 말할 뿐 그 사람의 나이와 신장 상태, 복용 중인 약까지 고려하지는 않습니다. 그 빈틈을 현장에서 메워야 하는 사람이 바로 저희입니다. 저는 종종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건강정보는 지도와 같다고요. 길을 알려주긴 하지만 지금 내가 서 있는 위치까지는 알려주지 않습니다. 위치를 모른 채 지도만 보고 달리면 오히려 길을 벗어날 수 있습니다. 신장은 특히 그렇습니다. 한번 크게 망가지면 되돌리기 어렵고 서서히 나빠질 때는 자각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늦기 전에 멈추는 것이 회복보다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신장을 완전히 되살리겠다는 표현은 때로는 오해를 낳습니다. 현실은 훨씬 조용합니다. 부담을 줄이면 속도가 늦춰지고 관리가 잘 되면 안정이 찾아옵니다. 그 안정이 길어지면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투석을 미루는 것, 약을 줄이는 것, 하루의 피로가 덜한 것, 이 모든 것이 신장이 버텨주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저 역시 예외는 아닙니다. 의사라고 해서 몸이 자동으로 관리되는 것은 아닙니다. 저도 어느 순간부터는 젊을 때와 같은 방식이 통하지 않는다는 걸 느꼈습니다. 예전처럼 밤을 새우면 회복이 더디고 짠 음식을 먹으면 다음날 몸이 바로 반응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 식습관을 환자들보다 먼저 점검합니다. 견과류도 마찬가지입니다. 종류를 가리고 양을 정하고 시간을 정합니다. 매일 같은 것을 반복하지 않고 몸의 반응을 살핍니다. 그것이 의사로서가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 오래 버티는 방법이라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이 막에서 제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하나입니다. 건강을 해치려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대부분은 잘 살고 싶어서, 가족에게 짐이 되지 않고 싶어서 노력합니다. 문제는 노력의 방향이 틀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 방향을 바로잡는 일은 늦었다고 느껴질 때 시작해도 결코 늦지 않습니다. 신장은 오늘의 선택을 내일 바로 평가하지 않습니다. 대신 몇 달, 몇 년을 두고 묵묵히 기록합니다. 지금 방향을 바꾸면 그 기록의 결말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 가능성을 믿고 저는 오늘도 이 이야기를 반복해서 전합니다. 이제부터는 당장 손에 잡히는 이야기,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 이야기를 들으면 고개는 끄덕이지만 막상 집에 돌아가면 무엇을 어떻게 바꿔야 할지 막막해합니다. 그래서 저는 늘 기준을 다섯 가지로 정리해드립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 다섯 가지만 지키셔도 신장은 훨씬 편해집니다. 첫 번째는 섭취 시간입니다. 견과류는 공복에 드시는 음식이 아닙니다. 공복에 기름기 많은 음식을 넣으면 위에도 부담이 되고 흡수 속도가 빨라져 신장으로 한꺼번에 몰립니다. 가장 좋은 시점은 식사 후 한 시간쯤입니다. 음식이 어느 정도 소화되고 혈당과 위산이 안정된 상태에서 견과류를 드시면 영양분이 천천히 흡수됩니다. 그리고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견과류를 피하십시오. 밤에는 신장도 쉬어야 합니다. 늦은 시간에 기름기는 잠을 방해하고 다음날 몸을 더 무겁게 만듭니다. 두 번째는 하루 섭취량입니다. 좋은 견과류도 양을 넘기면 독이 됩니다. 피칸은 하루 다섯 알에서 일곱 알, 호두는 네 알에서 여섯 알, 아마씨는 한 큰술이 기준입니다. 이 양은 몸을 살리는 쪽으로 작용하는 상한선입니다. 이보다 많이 먹는다고 효과가 더 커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칼로리와 특정 성분이 쌓여 신장과 혈관에 부담을 줍니다. 손에 잡히는 대로 먹지 말고 아예 하루 분량을 접시에 덜어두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세 번째는 나누어 먹는 것입니다. 한 번에 몰아서 드시지 마십시오. 예를 들어 호두 여섯 알을 드신다면 아침 식후에 세 알, 점심 식후에 세 알로 나누십시오. 이렇게 하면 신장으로 들어오는 부하가 분산됩니다. 신장은 한꺼번에 많은 일을 처리하는 것보다 나누어진 일을 더 오래 안정적으로 처리합니다. 이 작은 차이가 몇 달 뒤 수치의 흐름을 바꿉니다. 네 번째는 물입니다. 견과류를 드실 때는 반드시 물을 함께 드셔야 합니다. 특히 아마씨는 물이 없으면 오히려 장에서 굳어 변비를 만들 수 있습니다. 기본 원칙은 견과류 섭취 전후로 물 한 컵 이상입니다. 아마씨는 한 큰술에 물 두 컵이 기준입니다. 물이 충분해야 섬유질이 제 역할을 하고 노폐물이 장에서 먼저 빠져나가 신장의 부담이 줄어듭니다. 다섯 번째는 씹는 횟수입니다. 견과류는 최소 스무 번 이상 꼭꼭 씹어 드십시오. 급하게 삼키면 영양 흡수도 떨어지고 위와 장, 신장까지 모두 부담을 받습니다. 천천히 씹으면 침과 섞이며 소화가 잘 되고 항산화 성분도 더 잘 흡수됩니다. 스무 번이 많아 보이지만 의식하고 먹다 보면 자연스럽게 지켜집니다. 이 다섯 가지를 지키는데 특별한 비용도 대단한 결심도 필요 없습니다. 단지 먹는 방식을 정리하는 것뿐입니다. 신장은 화려한 보약보다 이런 질서를 더 좋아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양, 같은 방식으로 부담을 줄여주는 것. 그것이 노년의 신장을 가장 오래 쓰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반드시 경계해야 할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견과류라도 이것 하나만 잘못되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 장면을 너무 자주 봅니다. 식습관은 바꿨는데 수치는 오히려 더 나빠지는 경우입니다. 이유를 따라가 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통증이 있을 때 무심코 먹는 약입니다. 특히 소염 진통제입니다. 무릎이 쑤시고 허리가 아플 때, 어깨가 결릴 때 우리는 약국에서 쉽게 진통제를 집어듭니다. 병원에서 처방받아 집에 쟁여두고 필요할 때마다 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신장에 있어 소염 진통제는 불길에 기름을 붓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약들은 신장으로 가는 혈류를 조절하는 중요한 물질의 작용을 억제합니다. 쉽게 말해 이미 물이 부족한 논의 물길을 더 좁혀버리는 셈입니다. 순간적으로 통증은 가라앉을지 몰라도 신장세포는 산소와 영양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해 급격히 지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조금이라도 떨어진 분들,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는 분들, 물을 적게 마시는 분들은 위험이 더 큽니다. 며칠만 연속으로 복용해도 소변량이 줄고 몸이 붓고 숨이 가빠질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변화가 갑작스럽게 온다는 점입니다. 신장은 서서히 망가질 때도 조용하지만 약물에 의한 손상은 어느 날 갑자기 수치로 드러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때는 이미 되돌리기 어려운 지점에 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하나의 경계는 자가 판단입니다. 주변에서 이게 좋다더라, 나는 괜찮더라 하는 말에 기대어 스스로 기준을 정하는 일입니다. 신장은 개인차가 큰 장기입니다. 같은 나이라도 여과 능력은 크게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약을 먹기 전에, 새로운 건강 습관을 시작하기 전에 단 한 문장만 확인하라고요. 제 신장 상태에서 이 선택이 괜찮습니까? 이 질문 하나가 신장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과욕도 경계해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 듣고 나서 내일부터 견과류를 더 열심히 먹어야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신장은 열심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일정함을 좋아합니다. 갑자기 양을 늘리거나 여러 종류를 한꺼번에 챙기거나 며칠 몰아서 먹는 행동은 오히려 부담을 키웁니다. 특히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간식 습관은 신장의 휴식을 빼앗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치 하나에 매달리지 마십시오. 크레아티닌이 조금 내려갔다고 안심하거나 한번 올랐다고 모든 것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신장은 추세를 봐야 합니다. 몇 달에 걸쳐 안정되는지, 붓기와 소변 상태가 함께 좋아지는지, 몸의 피로가 줄어드는지를 함께 살펴야 합니다. 경계란 겁을 주는 말이 아니라 오래가기 위한 안전선입니다. 이 선을 넘지 않겠다는 마음가짐이 있을 때 앞서 말씀드린 모든 방법이 비로소 힘을 발휘합니다. 이제 마지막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여러분은 이미 중요한 선택의 갈림길에 서 계십니다. 신장은 하루아침에 망가지지 않습니다. 대신 하루하루의 선택이 쌓여 어느 날 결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신장 이야기는 늘 늦게 깨닫게 됩니다. 아프지 않았고 견딜만 했고 일상은 계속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신장은 그 모든 시간을 묵묵히 기록합니다. 오늘의 식사, 오늘의 간식, 오늘의 물 한 컵, 오늘의 약 한 알까지 모두 기억합니다. 저는 오랜 시간 노년 환자들을 만나며 한 가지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건강은 거창한 결심으로 지켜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한 보약이나 기적 같은 음식이 인생을 바꾸는 경우는 드뭅니다. 대신 아주 작은 질서가 사람을 지켜줍니다. 정해진 시간에 먹고 정해진 양을 넘기지 않고 몸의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 태도, 그 단순함이 수십 년을 버티게 합니다. 신장은 특히 그렇습니다. 조용한 장기일수록 조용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신장을 괴롭히는 습관을 멈추는 용기입니다. 몸에 좋다는 말만 믿고 반복해온 선택을 내려놓는 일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하지만 멈추는 순간 신장은 가장 먼저 반응합니다. 둘째, 살리는 습관을 꾸준히 이어가는 인내입니다. 한두 번 실천하고 결과를 재촉하지 마십시오. 신장은 속도가 느린 대신 방향이 맞으면 오래 버텨줍니다. 그 버팀이 모여 삶의 폭을 넓혀줍니다. 저 역시 매일 이 원칙을 제 몸에 적용하며 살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정직해집니다. 무리하면 바로 신호를 보내고 쉬게 하면 금세 안정을 찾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하루를 크게 바꾸지 않습니다. 다만 과한 것을 덜고 필요한 것을 제때 채웁니다. 그 반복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습니다. 이 나이에도 환자분들을 또렷한 정신으로 마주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십 년 뒤의 삶을 상상해 보십시오. 병원 침대와 투석실이 익숙한 하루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아침에 가볍게 일어나 공원을 걷고 손주 손을 잡고 웃을 수 있는 하루를 원하십니까? 선택은 오늘의 찬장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무엇을 덜고 무엇을 남길지 정하는 그 순간이 미래를 만듭니다. 큰 결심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늘 한번 양을 줄이고 시간을 지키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신장은 우리 삶을 오래 버텨준 장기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신장을 버텨줄 차례입니다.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비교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만의 속도가 있습니다. 그 속도를 존중하며 한 걸음씩 가면 신장은 조용히 여러분 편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